Has been transmitted이죠. 지금 감정이 전달이 되는 건데 via via our body, 우리 몸을 통해서 전달이 되는 거니까 been. 이거 근데 이거 복습했잖아. 오늘 살짝 정신이 없어 보였어 그때.
아니, 아니 복습할 때 제가 제가 아니라니까요.
알겠어. 그 다음 can be improved, 이거는 맞아가지고 뭐 오 번이든 십 번이 상관이 없다고 했어요. 우리 기분이 향상이 되는 거니까. 그리고 만약에 improve 봤으면 뒤에 목적어 나와야 되잖아. 근데 by가 나왔다는 거는 피피로 나온 거죠. 목적 없잖아. 향상시키다는 뭔가를 향상시키다. 무슨 소리인지 알아? 어. 타동사는 목적 있어야 되는데 없으니까 피피형 맞고요. Ask to 뭐뭐를 요청을 받다 or asked to are asked to 맞죠? Bite down. 이거는 근데 지금 동사가 이미 있는데 그러면 분사로 바꿔야겠죠? 분사구문 ing.
네.
우민아, 이렇게 다 고쳐놔. 너 오답노트 해야 돼.
네.
틀린 부분 일 번에 create, 사 번에 trans been has been transmitted. 용, 그 진호 바꿔놓으세요. 오 번 오답노트 대체로 이거 하는 거야. 칠 번에 taking 분사구문이니까 not to let the pencil. 이거 근데 중요하다고 해서 봤는데? 너가 지금 너가 물어봤잖아. 이거 not to가 아니라 not taking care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아니었죠? Let 이게 사역동사니까 터치가 되겠지.
네.
사역이니까 터치.
아,
이유는 알고 있지. funnier 맞는데요?
소녀는 맞잖아.
그래서 정답은 세 개. 일 번에 사 번인가?
네 개인데.
네 개야? 그럼 뭐랑, 뭐랑 빠졌나?
네 개 했는데. 네 개 맞아요.
맞아, 네 개 써요? 오케이, 네 개. 주장은 적절한 것은 아, 근데 이거 emotion이 facial인데 어떻게 이거 연결되지? 이거 아예 이렇게 써. 감정은 우리가 정리를 이렇게 화살표까지 해가지고 몸으로부터 나온다. 특히 영민이 틀렸으면 안 돼, 이거. 직전에 그 복습하고 왔잖아요.
예.
culture 나오는데 안 되죠? 문화의 산물 안 되고 Human body is tool of emotion 맞는데? 이번에 삼 번이죠?
네.
아닌데? 잠깐만, 사 번, 사 번인데?
이번에 이번에 사 번인데?
인간의 몸은 감정 표현의 도구다. 이거 삼 번 아니면 사 번으로 골랐을 것 같은데? 감정 표현의 도구.
이거는 이거는
감정 표현의 도구는 아니고 지금 움직임이, 이걸 움직임을 생각하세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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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몸의 움직임, 미소 짓는 거나 그 우리가 젓가락 물고 있는 거, 그것이 affect emotions, 감정에 영향을 미친다. 이건데? 그쵸? 감정 표현의 도구는 아니고 감정을 통해서, 아니 몸을 통해서 영향을 준다. 몸이 영향을 준다. 기쁜 뭐 안 기쁜 그거를 비교하는 건 아니니까 오 번 다 했죠. 그 다음 삼 번. 이거 인정이 되면 이거 도치가 안 났으니까 as it may sound strange까지 맞아요.
응?
그렇게
영민이 그렇게 써?
네.
As it may sound, sound strange, this theory states that 이렇게 해도 괜찮은데?
근데 답지에는 strange가
거기는 이게 도치라는 내용이 없잖아. 근데 만약에 학교 시험에서 도치를 꼭 사용하세요. 뭐 그렇게 적혀서 당연히 그렇겠지만 그런 답이 없으면 막 깨세요. 도치가 없잖아 지금.
음.
도치가 없어서 그래요. 그럼 몇 점이니? 이게 반드시 도치가 돼야 되는 구문은 아니야. As it may sound strange, this theory states that it must arise from. 나머지는 다 맞아?
네.
그러면 사 점 플러스에서
삼십 점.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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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확히 맞지? <laughs> 너, 너 삼십 점 나올 것 같은데.
앞자리가 삼으로
너 지금 육십 퍼센트밖에 이해를 못했어. 내가 보기엔. 그러시면 됩니다. 강조 구문 때문에 그랬고요. 너 이거 직전 했잖아. strange 나오는 이유? 보어를 강조하는데 보어가 강조가 된다고 해서 도치가 되는 건 아니다. 그래서 strange as it sound, it may sound 했죠.
왜 기억이 없지?
이거 일단은 그 결과 다음에 이것을 암시한다, 제시한다. 이 주제잖아요, 주제. 그래서 연구 내용의 결과가 여기 나왔으니까 이렇게 사 번이 정답이었고, 그리고 이 결과는 특히나 근거가 강하다. 왜냐? 하면서 이유가 나와있죠. 실제 슈퍼마켓에서 일어났고 실험실에서 통제된 공간이 아니었으니까. 나 오 번, 일 번. 이거 맞았죠?
아니요.
됐어?
삼 번
삼 번 했어요.
Dampen.
Rare이 근데 너희 scarcity 같은 말인 거 알아?
네.
Scarce? 부족? Limited?
아니 근데 진짜 문장 구조도 그렇고 너무 삼 번 같았어요.
일 번이랑 삼 번 중에 하나 하려고 그랬어요.
Stimulate 동사 알지 않아요? 촉진시킨다? 수요를 촉진시키는 거. 왠지 일 번이라서 안 할 것, 안 했을 것 같은데. 판매에 대한 제, 제한이 dampen the desire. 아, dampen을 몰라가지고.
Dampen 그래서 뭐였죠?
댐, dampen이 약간 그건 줄 알았는데.
이거는 줄이다 꺾다예요.
아, 맞아.
그래서
아, 살 그 용, 갈 욕망을 꺾는다 이런 건가?
음.
아,
아, 근데 너무 일 번이 명확하다.
아, 일 번이랑 삼 번 중에 하려고 그랬는데.
음. Downturn은 침체입니다. 지역경제 침체가 심각하다 이런 내용 아니었고요. 다른 마켓, 그 판매 전략이 필요한, 필요하다? 아니죠. 그 다음 consumer promotion policies, 소비 홍보 정책들이 촉진시킬 수 있다. 경제를. 정책에 관한 내용 아니었어. 정부 정책 내용 아니었으니까. 그러니까 뭐 마트의 정책이나. 잠깐만. 경제를 촉진하는 건 아니죠. 그냥 그냥 그 판매를 촉진하는 건 나라 전체 경제 이런 의미 아니고. 육 번 맞았니?
예.
의미 맞았어? 정했습니다. 도치죠. 부사구 부정 부정하고 문도 도치. 그 다음 이거 아니 근데 이거 음, 이거 어떻게 안 되는데? 이거 어떻게 고쳐요? 너네 고쳐놔.
맞지 않나?
어, 이거 맞네요. 접속사가 있으니까 although. 접속사가 없다면 관계대명사 which 같은 것도 바뀌었을 텐데 접속사가 있는 문장이면은 독립적으로 새로운 문장 시- 시작을 할 수 있으니까 맞죠?
네.
it이 나타낸 거는 기술 맞고 has 어떻게 고쳐요?
Have.
그치, 주어가 뭔데?
Workers.
Workers.
그쵸? 이 전치사구가 안 끊겼는데 주어 동사 one, 동사 two have 바꿔놓으세요. Whenever they want to 맞죠? 그들이 원할 때마다 stop from ing, stop 목적 from ing 맞고 less pro- 어, make them 그쵸?
Productive 아니야?
지금 이 목적어에 대한 상태인데 명사에 대한 상태는 형용사 표현합니다. 덜 생산적이게 만든다.
두 개구나.
Learn to use 맞죠? Stressful 맞고
둘, 둘.
두 개? 오케이.
아,
근데 이거 어법 그렇게 어렵게 나온 게 아닌데? 팔 번 요약. 기술이 productivity를 저 지금 보면은 주의 산만함을 통해서 방해한다.
Hinder. 방해하다.
Hinder는 알아야 돼요. 알고 있어? 오케이. 이거 맞으니 팔 번 둘 다 맞았어요?
예.
오케이, 그럼 넘어갈게요. Adversely가 뭐야?
약간 역경.
안 좋게.
안 좋게.
좋지 않게. 구 번.
맞아.
맞어요?
어,
맞어? 나와서 십 번 고쳐보세요. 맞고 many lived, many people lived 맞고 과거에서 일어났다니까. 이거 there is, there are는 뒤에 주어가 나오기 때문에 주어 보고 동사가 응 어떻게 돼?
연습?
뭐죠? 좋고요. Started to live 맞죠? 사는 걸 시작했다. Start는 ing가 돼. Start to도 되고요. Start ing가 돼요. Device that 주관대 아까 전에 봤죠? 맞고 Clocks were important ever since 니까 어떻게 어머나 고쳐야겠네.
Have been, have been.
그 이후로부터 계속해서 중요해왔다. 그렇잖아.
네.
Since 때문에 그래요. 그 이후로 계속해서. 이 such as가 뭐와 같은 전치사 개념으로 봐서 세팅 맞죠?
이거는 분사구문이라서 어떻게 고쳐?
Taking.
어, 바로 직전에 맞잖아.
아,
워낙 치면 안 되는데.
왜 두 개를 했지? 세 개를 체크했는데 두 개를 했는데요?
글쎄. <laughs> 나 내용 일치하지 않은 거? 십일 번의 정답부터 이 번 내용 일치 고쳐보세요. 일단 일 번부터 in the past 과거에는 농부들이 relied on 의존했는데 자연 사이클 맞죠?
예.
이게 farmers가 딱히 나왔지 않지만 과거에서 근데 farmers라고 안 나오지 않았니?
나, 나,
나왔어요.
나왔어요? 오케이, 그러면 됐고 Like seasons, sunrise, sunset 이거 고쳐보세요. Had practical use in ancient society.
그게 아니지 않아요?
그렇죠. 고대 society가 아니고 modern societies. 나중에
음,
obsolete 단어 알아요?
아니요.
무쓸모, 쓸모없는 단어 적어놓자. obsolete.
알았어요.
쓸모없는. 왜 쓸모가 없어져? 아니죠. 정착이 증가함에 따라서 삼 번 as settlements grow, necessity to tell the time 시간을 알- 알아야 되는 필요성이 arose, 이거 arise 과거이죠.
네.
발생했다, 떠올랐다, 이끌면서 그러니까 시계의 발명을 이끌면서, 그렇죠? 그 다음 결과가 나오면서 clocks have played a crucial role 중요한 역할 crucial in measuring 측정하는 데 있어서 managing time 시간을 조정하는 데 있어서 throughout history 맞죠? 그 다음 오늘날 clocks are essential crucial 말고 essential 나왔네 for coordinating activities 활동들 조합을 하는데 그 such as airport timetables 맞죠? Ensuring safety 비행편 시간표들을 세팅을 했었으니까 이거는 영, 영문이 됐어요? Are mostly 본문 찾아? Did I have to tell a time? 이거 movie 뭐 근데 뭐란 답이지? 있는 단어만 찾아야 되니까 farmers 였어요? 오케이. 음 어디 틀렸어?
네, nature.
이거 여기? 왜 사이클 들어갔는데? 사이클 찾아봐. 응민아, 이거 이런 거 보면은 최대한 이, 이 똑같은 단어 찾아봐. 무슨 사이클인지 나오잖아.
아니, natural cycle에서 natural 적었는데 틀렸어요.
당연히 틀리지. <laughs> of 뒤에 명사인데. 근데 이런 형식이 많이 나와.
네, 그니까.
내가 말했잖아. 그 주어진 단어, 너 내가 말한 거 기억 못해. 그 주어진 본문에서 단어 찾아서 어형 변화를 시켜야 되는 경우 시키지 라는 거를 얘기를 하지 않았지만 지금 전치사가 있으니까 어형 변화를 시켜야겠죠. Nature. 지금 알았어 이거?
네.
잘했네. 동시에 어법까지 체크를 했어야 돼요. 나머지 또 어디 틀렸어?
Time. 그, they needed.
Clock 아니야?
뭐 devices.
Devices 아니에요?
Clocks 괜찮을 것 같은데 clocks to show.
근데 중복되면 안 되잖아.
아, 중복이 되면 안 돼요? 중, 또 clocks가 있었어?
아닙니다.
아, 맨 밑에가 clocks.
아, devices. 음, 이건 좀 헷갈릴 수도 있겠다. 그렇지만 지금 clock이 어떻게 설명되어 있냐면 여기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같은 단어의 건 이거 동격 그 풀이라는 거거든요. 다시 대시로 clocks가 곧 devices를 알면은 풀 수 있었다 문제. 다음 넘어가서 어, 몇 번 맞았어?
일 번이요.
일 번은 맞았어요? Good! 이거 아예 빠르게 체크하기 위해서 이거 볼게요. 이거 어떻게 푸는지 알죠? 당신은 you 알아낼 것이다. 미래형이네. 내일 것이니까. 그래서 determine, also determine 있고요. 이게 지금 여부 이 부분을 whether로 표현한 거야.
음.
그쵸? The buyer will encourage. 근데 이게 지금 whether이라는 거 알면은 새로운 주어가 필요하잖아요. 여기서 그래서 동사를 일단 주어 동사를 찾고 한국어 문장에서 뒤에서 앞으로 가야 되거든요. 동사 앞으로. Whether이라는 거 알았으면은 이 안에서도 주어가 있다는 것일 테니까 이게 주어. S 다시. 그리고 권장할지 또 마찬가지로 동사가 whether절 안에서 끝에 나와요. 한국어에서는 will encourage. 그리고 사람들에게 이 부분이 목적어로 나오는데 others 이거는 encourage 동사 때문에 이제는 to부정사 써야겠다. 사람들을 구매하도록 이게 동사 또 있었네요. To purchase the product from you 마지막으로 서술형 이거 어려웠어. 이게 왜 어렵냐면요. Things가 여기서 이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뭐, 뭐 어떻게 썼어요?
예? Things요?
응.
주어 아니에요?
아니야.
아, 목적어인가?
목적어야. 목적어 강조로 앞으로 나간 거예요. 복습 하자. 이거 봐봐. 그래서 것들을. 근데 우리가 뭐뭐하는, 뭐뭐하, 하는, 니은 받침 들어있는, 여기 보면 행해지던, 이건 지금 수동태라서 그렇죠. 이런 부분들은 니은 받침은 뭐뭐하는, 인, 되는 이런 거는 관계대명사 수식절, to부정사 수식절, 뭐 ing절, 수식절로 생각했는데 여기서 관계대명사였죠. They used to be done for us. 행해지곤 했던 이렇게. 그래서 아, 이거는 수식절이라는 걸 알고서 관계대명사 전에 사용했어야 됐다라는 걸 알면 됐고요. 이게 좀 어렵지. 그래서 아, 이제 우리 스스로가 이 부분이 주어로 나와야 되는데 이게 또 주어가 나중에 나와가지고 그래서 things가 뭔지를 먼저 설명을 하고 그리고 이게 뭔가 일환으로서 부분이 설명을 하는 거니까. 아, 이거 어려웠어, 이거. 이거 어려웠어. 왜냐면 이걸 일 번 문장이 있고요. 이 번 문장이 있는데 이 번 문장이 먼저 왔잖아. 이 번 목적어가 튀어나와가지고. 그래서 일 번 문장이 뒤로 가게 됐어요. 목적어 그 강조 때문에. 만약에 이게 인정이 되려면 이 부분이 아, 애매하다 이것도. We are now expected to do things 들어가야 되는데 이러면 또 이게 일 번이랑 안 이어지거든요. 아, 이거는 어렵다. 이거는 선생님이 이렇게까지 내실까? 너희 학교 이렇게까지 내실까? 내실까? 너희의 지난 기출을 서술형 그렇게 긴 거까지는 아닌데 근데 모르지. 그렇지, 모르지. 여기거든요. 되게 약간 간단한 문장들을 바꾸신단 말이야. 저렇게까지 내실까 과연? 음, 쉽지만 이거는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가목적어, 진목적어 찾는 그 하는 문장이었네. 일, 이, 삼, 사. 이거 근데 필요시 단어 모두 사용하되 필요시 단어 추가하는 건 없나요? 그쵸? Leave it looking for. 너희는 이렇게까지 그 긴 문장은 사실 안 내실 것 같다? 여자 학교들은 내는데 남자 학교들은
너 저거 뭘 적었냐? 나도 저거 뭘 적어서 틀렸다.
이거 어려웠어? 아, 이거는 보니까 부분으로 떼야면 떼지. 이거 봐봐. 원래는 putting부터 원래 다 들어간 문장이거든요. 문장 전체가 이렇게 putting부터 시작해서 보이게 둘 수 있다 이 문장인데 끊으셨잖아. 그래서 만약에 선생님이 그 기출을 내시면, 예, 시험 문제 내시면 끊어가지고 좀 짧게 내실 것 같아요.
저 네, 네 단어만 외워라는 건데
근데 저게 쉽게 낸 거라는데.
쉽게 낸 거지.
저걸 틀려네.
원래 문장 전체 내야 돼.
아, 나
다른 학교처럼.
너무 어- 어렵게 낸대요. 등급 그게
그러니까 남자 학교는 원래 쉽게 내다보는 못하니까.
만족을 못 한다면서.
근데 일 등급 일 등급 일, 일 컷
어?
만족을 못 하겠다는데 이번에 생각보다 너무 점수가 잘 나와서 애들이.
뭐였지? 일 컷 뭐였죠?
그래?
구십팔 점 일
구십칠 점 맞다니까요?
일 컷이?
구십칠 점 이.
일 등급 컷이?
예, 얘가 팔십오 점인가 맞았는데 삼 등급이에요.
아, 이거 어렵게 할 수 있겠다. 그러니까 너무 일 학년이라 데이터가 없어가지고.
아,
영 점 일 점 그 밑에가 세 명 있대요. 이 등급.
와, <laughs> 개빡세다.
아, 그냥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네. 목적 강조로. 어떻게든 조건을 주어주면 되거든요.
완전 어렵게
참.
에스엘에스 쌤이 나온 강조하던데.
알지, 알지?
네. 그 방과후 때 영어 쌤이 하거든요. 에스엘에스랑 그다음에 그 뭐 에스엘에스랑 뭐 바꾸는 거 있잖아요. 제가 다음 주에 그거 들고 올게요.
나 내일
월요일 방과후 치료 쌤이
나 내일
바꾸는 거?
쌤
너희 A뿐만 아니라 B도 A as well as B야, B as well as B야. 잠깐만.
B S
B as well as B.
이거라고? 아, B as well as B라고?
그 그거는 아, 근데 안 낼 수 없는데 강조하는 거.
일 번이랑 이 번 중에 A뿐만 아니라 B도는 뭐예요?
이 번.
이 번 좀 잘하는데? A뿐만 아니라 B도. 음. 이게 좀 나올 수도 있죠. 간단했어요. 이 현상은. 이거 맞았어?
예.
아니요.
왜죠? So that 구문 있었는데.
그 바꿔서 쓸걸요.
음, reliable이랑 ubiquitous 바꿨어?
아니요. 그 it has 그거를 앞에 쓰고
왜 이거 은는이가는 주어인데? 주어 앞에 써야지.
모, 모르겠어요. 뭐 어떻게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So that 구문 때문에 that절 새로 시작하는 거 알아야 돼요. It has come to be known as 어쩌고저쩌고.
이게 진짜 사 번이 개반.
사 번이
어떻게 보면 이게 주어잖아요.
네.
이게 뭐뭐하된, 뭐뭐된, 뭐뭐하는 이는 이거는 그 형용사나 수식어 구절, 관계대명사나 to부정사나 이거 그래서 이렇게 나왔는데? 국가들이 주어
이 몇 번 몇 번 질문이에요?
삼십, 삼십 번인가?
이십사 번인데?
이십사 번 거예요.
이십사 번?
이거 더 가지고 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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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야지. 가지고 있다는 것. Had.
Nations까지 써, had까지 쓰고 그냥 단어 안 보여가지고 그냥 지지쳤는데.
아, 왜 그래? 왜지?
아, 도저히 못 쓰겠었어요.
동사 다음, 아, 동사 앞에 목적어가 있으니까. Faster pace 속도 이거 몰랐나?
아니, 근데
아,
더 빠른 삶의 of life.
단어가 안 보여가지고.
이거는 아예 연결이 되는데? 이렇게? 그리고 이것이 which죠. 이게 대시가 컴마 역할을 대신해가지고 계속적 관계대명사처럼 봐야 돼요. Which led to 이어졌다. 이 동사 있으니까 a higher standard of living 만 but 동시에 at the same time 동사가 두 개네. Which led to 동사가 left population 어려울 수도 있겠다. 느끼겠고 as well as가 여기 나왔네요. 이거는 근데 순서로 보면은 안 맞는데? As well as which as well as 심지어 더 그뿐만 아니라 아, being이 있어서 아, 아니 아니 아닌데 심장의 더 쉽게 할 뿐만 아니라
저걸 어떻게 맞춰?
이렇게 봐야겠네.
일 등급 도대체 모르네.
일 등분 할 수 있는데 틀려.
있고 뿐만 아니라 컴마 다음에 as well as.
와.
이 등급 문 닫아야 되는데 어떡하냐.
근데 저게 진짜 나올까요?
끊어서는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원래 그런 게 나와.
끊어서.
설마 했던 게 진짜 나와.
저기서 한 두 문장은 떼고,
설마 하는 거랑 개무시하던 게 나와.
아니 두 문장은 떼고 나오지 않을까요?
그리고 개무시하는 거에서 틀려. 그게 진짜 에바야.
얘가 그래서 그 아까 그 R 틀렸잖아요.
나, 나, 나도 그거 얼었잖아. 몰라, 몰라.
끊어서는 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렇게 끊어서 이렇게.
끊어서 넣으면 좋겠는데 차라리 저 wealth, wealthier부터 life까지만
Living까지, but at the same time부터 내는 게 맞아.
오케이.
하, 모든 가능성을 열어놔야지. 모든. 응. 뭘?
저렇게 또 미- 문장 길게 놔두면은 본인들 글씨 못 알아본다고 좀 짜증날 것 같아요.
왜 여섯 시 오십 분일까?
그래서 여섯 시 오십 분.
참네.
그러네.
좀 공부를 이제 감 오지 않아요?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네. 근데 가면 예전에 왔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지금 시험
아니야, 지금 엄청 지금을 잘해야지 너의 등급이 바뀌어.
시험이 십 개월 남았는데
최소 한 등급, 한 등급 이상 올라갈 수 있어요.
네, 한 등급 문 닫을 거를 예상 생각하라고. 문을 닫아야 돼.
그래도 좀 범위가 줄어들었으니까 다음번에는 어
다 나가요, 끝까지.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이까지만 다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번에 일단 숙제를 알려주고 오늘 삼십칠 번만 했으니까
다음, 그럼 리뷰 테스트 봐요.
리뷰 테스트를 삼십칠 번의 객관식을 적을게요.
오늘 뭐 했냐?
나 어제 리뷰 테스트만 해.
난 삼십칠 말고 한 게 없는데.
뭐 한 게 없어.
복습했다며. 복습했다며.
아니, 했어도 안 돼. 이게 한 게 아니야.
맞아, <laughs> 여운이 없었어.
저 일어서서 잤어요, 아까. 서 있기가 힘들어요.
금요일 숙제.
다음번에 서술형 이번에 객관식이라고 써 있었네.
어.
지금 쓰신 거 아니에요?
아니야. 뭔 소리야. <laughs> 말전에.
처음, 처음 봤는데요.
뭔 소리야.
나도 처음 보긴 했어.
아니야.
오늘, 오늘 방금 쓰신 거 아니에요?
아니라니까. 와.
그래.
진짜 언제 쓰셨죠?
썼어.
공부 언제 하냐?
뭐냐면요. 일 번은 우리가, 아, 이거 근데 적절히 다음 시간 좀 진도를 빨리 나가야 되니까 서술형을
서술형이요?
그럼 다음에 리뷰를 보지 말죠.
안 돼. 일부러 안 볼 수 없고 삼십오 번, 삼십육 번 낼게요.
아,
삼십오 번은 서술형이 없었네.
삼십오, 삼십육, 삼십칠 세 개예요?
왜 삼십칠까지 돼요?
삼십오,
삼십칠은 안 하나요?
삼십오, 삼십, 삼십오, 삼십육, 서술형 삼십육, 삼십육은
두 개, 두 개.
해야, 해야 되겠네요. 삼십오, 삼십칠. 리뷰 테스트 먼저.
아, 시간이 되게 빨리 간다.
영상, 영상 뭐 어떻게 가냐? 가기 싫다.
그리고 삼십칠은, 아, 삼십육까지 서술형을 하고요. 삼십칠은 객관식. 근데 서술형도 나올 수 있다는 거.
예?
그냥 삼십칠까지만 해주시면 안 돼요?
어? 그냥, 그럼 그러네. <laughs> 그러겠네.
예, 그럼 단어는 어떻게 해요?
단어가 좀 줄어든 거죠.
단어 능률보카 한 거 외울까?
능률보카 우리 언제 외우냐?
능률보카도 그냥 한 거 외울 거예요. 어차피 단어 삼십칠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응?
그러니까 단어, 그 단어 시험이 모의고사 삼십칠밖에 없잖아요.
단어 삼십칠밖에 없으니까
너희 능률보카 한 번도 안 다뤘어, 지금?
옛날에 두 번 하고 안 한 거.
옛날에 이십,
아니, 이번에는 테스트 안 봤었어요? 원장님이랑 또?
이십삼인가?
네,
네.
한 번도?
네.
네, 이십삼 하고 그 뒤로
그래.
이십삼까지 하고 멈췄는데.
망했어요.
단어 테스트 이십삼까지 했다고?
네.
네, 이십사부터.
해야겠네. 삼십칠 번 테스트 있고요. 그 다음 능률?
이십사에서 이십오 하면 안 되나? 세과 이십사에서 이십.
능률 보카야?
네.
너희 그 뭐야? 그 무슨 편이야?
이천. 고등 필수, 수능,
수능이
고등 필수야?
수능 필수. 맞나?
그거 확인해봐. 고등이랑 수능이랑 달라.
초록색, 초록색 이천.
수능 필수이지 않을까? 수능 필수였을걸?
안, 안 들고 다녀, 그거. 완전 초록색.
수능 필수 이십사부터 이십칠?
네.
사.
없어요. 근데 초록색이 삼십,
진도가 어디까지인데?
삼십사요.
삼십사.
생각보다 많아요.
삼십사? 너희 몇 번까지 했다고?
이십삼.
또 삼십사까지야? 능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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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십팔부터 이십, 삼십사까지인데.
십팔부터야?
네.
열일곱 과 열한 게 좀 말이 안 돼.
그러니까,
그럼 지금 열한 개 남았네?
네.
사, 오, 육, 칠, 팔.
그러면은 두 개 하고 세 개, 세 개, 세 개 나눠서 하죠, 그럼. 아, 그러면은 모의고사 단어를 또 해야 되는구나.
네, 이번에 세 개를 할게요. 단어 없으니까.
아니, 나 여섯 개 <laughs> 생각했는데.
예?
여섯 개요?
그래, 너 이거 일, 이 회차를 봐야지, 이 회차.
아, 맞네. 파생어랑 유의어도 해야 되네.
아,
아, 근데 그냥 단어만 하면 쉬워.
자,
근데 쌤 여섯 과 보면은 여섯 과 보면은 한 과의 단어가 삼십 개가 되는데 백팔십여 개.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백팔십 개를 본다고요? 좀 줄여주시면 안 돼요? 반, 반으로? 반.
그러니까 여섯 과를 외워오되, 그러니까 이제 시험 문제를 약간 구십 문제로 줄인다든지.
백 문제?
백 문제.
그러면, 그러면은 삼십칠 번도 있으니까.
그래, 백 문제?
합쳐서 백 문제.
어,
나쁘지 않아.
이 종이랑 이 종이랑 따로 보면 되잖아.
안 돼.
우리 뭐 항상 원래 백오십 개씩 하는데 백
그래, 뭐.
응.
개면은 양호한 거지.
백오십 개?
응, 이거 종이 따로 줄게요. 삼십칠 번이랑 따로 해가지고.
나도 이거 그냥 이거 찍어서 그냥 그 단톡에 올리면 안 되나?
아, 나 이거. 근데 아이폰이 화질이 훨씬 좋은데.
나 원래 안, 안 보여가지고 모르겠어. 어딨지?
너희 과제 노트도 있네요, 과제 노트.
내가 올릴까? 내가 올려?
어. 다이어트는 그 한 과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하면 되겠죠?
예? 이미 올, 이미 올려버렸는데?
언제까지냐면, 어? 유월 오, 육, 칠, 십칠 일 월요일까지.
아, 지워야겠다.
다시 보내주세요.
삭제가 없어, 요즘.
삭제했는데? 돌려줄게.
저 과제노트를 안, 안 적었어요.
오케이, thanks. 아, 영상 어떻게 보냐?
내려가요, 이제?
응! 단어 범위 알죠? 삼십삼부터 삼십육까지.
외웠냐?
아니?
헐!
<laughs> 오늘 자습 시간에 한번 훑어봤죠.
한, 너 한 번?
백칠십 개거든요, 칠십 개?
나 한 번.
너 한 번? 형 세 번.
칠십 개니까 커트라인 일곱 개.
아니, 세 번 훑어봤죠. 괜찮다고.
몇 개 외웠? 칠십 개요?
넵.
몇 개라고요, 오늘?
그럼 칠십 개인데요?
커트라인 일곱 개밖에 안 된다고요?
원래 십 퍼센트잖아.